추석 대목을 맞은 전통시장, 명절 준비에 나선 사람들로 시장 안이 북적이고 있습니다. 싱싱한 채소와 과일, 생선까지. 가게마다 손님들은 멀리서 올 가족들과 함께 먹을 맛 좋은 식재료와 제수용품을 고르느라 여념이 없습니다. 추석 연휴를 맞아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부 완화되고 추석을 앞두고 국민지원금이 지급돼 모처럼 대목 분위기가 나고 있습니다.
저희 재난지원금 받아서 이게 가족들 다 모일 때 그것으로 필요한 거 이렇게 사고 사러 나왔어요.
게다가 일정 금액 이상의 수산물을 구입하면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주는 행사 덕에 코로나십구를 잊은 듯 활기를 띠었습니다.
오늘 오전까지가 행사가 마무리됐거든요. 그때, 그때 사람들 많이 나왔어요. 우리 시장에 찾아오신 손님들이 줄을 갖다 두 줄, 세 줄 정도 쓸 정도로.
제수용품을 파는 상가도 사람들 발길이 분주히 이어졌습니다. 동태전과 육전 등 차례상에 오를 갖가지 전을 파는 가게엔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달라진 상황에 저마다 조금씩 적응하며 명절을 보내기로 했습니다.
예, 코로나 때문에 잘 못 모여가지고 이제 전부 다 이제 그 백신도 맞고 해서 모일 수 있으니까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흔쾌히 오라 그랬죠. 그래서 즐겁고 기쁘게 보내려고요.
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두 번째 맞는 추석. 여전히 가족들 얼굴을 편안히 보기는 어렵지만 정을 나누는 한가위 분위기만큼은 그대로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정아입니다.